몇년 안에 교실에서 종이교과서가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디지털 교과서 도입에 앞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는 수업이 올해 크게 확대됩니다. 중학교 신입생들에게도 노트북 배부가 시작됐습니다. 강석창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학교 신입생과 학부모들이 잇따라 학교를 찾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중학교 1학년들에게 지급되는 노트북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6년간 쓰게 될 노트북을 등록하고 관리 방법도 꼼꼼히 챙깁니다.
노트북이 없었어서 이번에 노트북이 주셨으니까 자료조사 할 때나 PPT 발표 때 잘 쓸 것 같아요.
제주자치도교육청은 올해 중학교 1학년들에게 노트북 6,800여 대를 무상 지원합니다. 지난해와 비슷한 규모입니다. 올해 중학교 신입생들에게 지급되는 이 노트북은 1학기 개학 전인 오는 29일까지 각 학교에서 배부됩니다. 지난해의 경우 학기 초 지급했지만 올해 미리 수업용 프로그램 활용법을 익힐 수 있도록 배부를 앞당겼습니다. 노트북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설치했습니다.
이제 중학교 갈 때 이제 뭔가 더 공부해야 할 것도 많아지고 만들어야 될 것도 많아질 것 같은데 그때 PPT나 문서 작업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3, 4학년들에겐 태블릿 PC도 만여 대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도교육청은 학생들에게 지원된 스마트 기기가 수업에 충분히 활용될 수 있도록 여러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내년 디지털 교과서 도입에 앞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는 수업 모델을 만들기 위해 17개 학교를 디지털 선도학교로 지정했습니다. 또 초등학교는 모든 교사가, 중고등학교는 영어와 수학, 정보 담당 교사 모두가 디지털 수업 연수를 받도록 할 방침입니다. 특히 올 하반기까지 전국 11개 시도교육청이 공동으로 디지털 수업 플랫폼도 개발해 수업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11월, 12월 되면 이 플랫폼이 완성이 되면 학습 자료나 또는 AI 디지털 교과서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접속하고 또 관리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스마트 기기가 게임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되지 않도록 모든 학교에서 정보통신 윤리교육과 치유 캠프도 운영할 방침입니다. JIBS 강석창입니다.